금액이 너무 적어졌어. 내가 집착이네. 기사. 여기 쓸걸? 이거 먹고 빠지자, 내가. 이렇게 이제 오래 가져가지. 너한테 맞고 빠져줄게. 돼지가 먼저 올 거 아니야? 네가 먼저 올 거 아니냐? 기사는 역캐릭이에요, 제 방에서는. 제 방에서는 역캐릭입니다. 이거 여기다 붙이려고 하나? 아, 이거 여기 돌아야겠다. 이러면 여기 끝났지, 저거. 꺼져. 후레쉬는 또 겁나나 보네. 아, 좋겠네. 이게 또 맞네. 얘가 나를 어디로 당기는지 한번 보자. 안 될 걸 알고 있었니? 이걸 먼저 쓰자. 아, 안 내려. 아이, 뭐야, 기사의 계약서. 야, 맞아, 오셔야지. 잡고 싶은 거 아니었어? 정점을 보여주겠습니다. 다가오세요, 기사님. 고개 들어. 자연스럽게 지나가 주면서. 야, 이 개새끼야! 이거 뭐야? 이런 미친. 야! 안 보이는데 어떻게 때려? 나 지금 보레시인데 이런 미친 이거. 아, 이런, 이거 뭐야 이거? 이 새끼 어떻게 때렸어? 자토이치야? 어이가 없네. 아, 오발전기인데 이거 계속하면.
그러지 마. 아, 진짜, 야. 쟤 누구야, 저거. <laughs> 아이씨, 이게 짝집 환자, 저거. 다른 애야, 다른 애. 아, 이걸 맞았네. 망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제발 또, 이게 기사들 잡으면 캠핑만 한단 말이야. 좀 머리를 잘 굴려봐. 어떻게 하면 우리 편에게 도움이 될지 생각을 해보라고. 인게임감도 몰라요? 까먹었나? 잘 살렸다. 못 때렸다. 내가 맞아줘야. 내가 맞았네. 가만히 있어봐. 공속인가? 아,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 노리개였구나. 백민이 억울한데. 이래봐, 이래봐. 야, 야. 아, 저 씨부레. 그 판자 밑에 있어야지. 그거 어디 가는데, 그거. 야, 에라이 짐이. 오, 다행이다. 잘 써줬다. 내 방향인 줄 알았는데 저 방향이었네. 아, 내가 쏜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 아이, 좆된 사이즈인데, 이거. 어! 아, 외곽으로 돌아야 돼. 안 맞으려면. 판자가 있긴 한데.
아, 바빠 이 개새끼야. 번개고 조시고. 최대한 뒤로 가자. 어차피 환자 못 쓴다. 번개야! 끝났다. 번개 끝났어. 어우, 씨발. <laughs> 아, 이거. 벌판이네. 발전기. 바로 돌아가네. 한 개 더 도는데 교착인가? 교착이구나, 나는. 교착 때문에 돌렸던 발전기 떼고 오고 이랬나 보다. 아, 일발 빨리 맞춰봐. 맞추고, 내가 나머지 끌다가 호프 태우고 가자. 저 발전기 빨리 해줘야 돼. 그래야지 교착 나중에 영향 덜하지. 나 힐을 한번 받고 싶은데. 힐할 시간 될려나? 계속 쫓고 있는 건가? 힐하겠다. 힐하면 넌 날 잡을 수 없지. 그리고 아까 봤던 거 좀 깨야 되겠다. 누굴 위기라고 그러려는데 부수네 저거를. 방금 뭐야, 섬광탄이야? 중앙 쪽이니까 그냥 깔아줍시다. 첫거리라 괜찮고. 근처에 살리값 보고 한 명 저 뒤쪽에 발전기 여기 두 개의 끝이구나. 아, 이거 그냥 오네. 모션을 못 봤나? 야, 빨리 돌려봐. 나 버틸 수 있어. 형한테 좀 맞자. 이 새끼 아까 후루쿠루 한번 잡아가지고 아주 그냥 고개 들어봐. 아, 뭐야, 씨야, 들다가 말았어, 미친. <laughs> 질러서 디귿자로 가자. 빨리 저거 해봐.
로프 켜졌다. 우리 편은 나 혼자 있는 게 아니야. 나머지 시간 버티면 올 거야. 문은 앞쪽이고. 지불러요. 반대쪽 출구 하나 어디야? 여기야? 다 땄네. 카바 붙었고 지금 맞으면 안 돼. 섬광탄. 이름 나 말고 저분한테 가지 않나? 나야? 야바이. 아니다. 후레쉬가 꼴려도 터진다 이거. 나와봐. 아 씨발. 출구 양쪽 땄잖아. 거기 오픈한 거 아니야? 아, 저길 안 땄네. 가만히 있어봐. 맞고 들어가 주나? 아 잠깐만. 아 이거 따지 말자. 이거 씨에 또 어리버리 까네 또. 아 이거 뭐야 이거. 얘 어디야? 아이 씨발 가 그냥. 오래 걸려. 뽑을 테니까 한번 맞아봐. 맞아, 이거 뽑을 때 사라진다 저거. 됐고, 여기서 한 대 더 맞고, 앞쪽에서 땡겨서 맞자. 못 맞췄다. 여기서 한 대 맞아줘야 돼. 됐어, 나가면 돼 이제. 벌레 새끼. 캠핑만 하면. 어! 씨, 꼈잖아. 다행이네. 왜 이렇게 캠핑만 해.